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 수많은 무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면서 열렬하게 예수님을 환영한 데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흔들었다. 여기에서 종려주일이 왔습니다. 종려주일에 대한 종려주일을 교회에서 지켰느냐, 이제 초대 교회에서 지켰을까, 아니면 언제 만들었을까, 이런 거잖아요. 최초의 기록은 서기 385년경에 쓰여진 에게리아의 순례기라는 책에 나옵니다. 저도 아직 못 읽어봤는데 한번 읽어보려고 그래요. 이 에게리아라는 분은 지금부터 1650년 전에 유럽에 살던 여성인데 당시에 성지순례를 갔습니다. 이스라엘만 순례한 것이 아니라 지금 성지순례 가면 이스라엘 주변 국을 순례하잖아요. 그같이 성지순례를 가서 그 성지순례에서 본 것을 자신의 자매들에게 편지로 써서 보내요. 그 보낸 편지가 남아있어가지고 이것을 엮어가지고 낸 게 에게리아의 순례기입니다. 그런데 이 에게리아의 순례기에 보면은 그러니까 385년경에 이 여성이 성지에 가서 보니까 당시 세계는 동로마 교회와 서로마 교회로 갈라져 있었는데 동로마 교회에 소속된 예루살렘 교회, 성경에 나오는 그 예루살렘 교회죠. 예루살렘 교회는 이 종려주일에 축제의 날로 지키고 있더래요. 종려주일을 기쁨의 날, 축제의 날, 환호의 날, 그렇게 지키더래요. 그런데 서로마 교회로 가서 보니까 서로마 교회는 예수님의 고난을 애도하는 슬픔의 절기로 지키고 있더랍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종려주일인데 동로마 교회 쪽에서는, 예루살렘에서는 이게 기쁨의 날이고 축제의 날이고, 로마에서는 이게 슬픔의 날이더라, 애도하는 기간이더라, 그런 얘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랬을까요? 사실 사순절 기간 안에, 사순절은 부활절 전에 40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기간 안에 뭘 빼요? 무슨 날을 빼죠? 예, 난방 꺼주세요. 안 추우시죠? 예. 주일을 빼죠. 주일을. 왜 주일을 빼느냐? 주일은 예수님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에 기쁜 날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슬픈 날로, 이렇게 고난의 날로 할 수가 없어서 주일을 뺀 겁니다. 그러니까 사순절 안에 들어있는 이 주일은 비슷한 걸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의 기쁨도 있지만, 그러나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이 들어있는 슬픔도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의 신앙을 또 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죽는 이 죽음은 세상 사람의 죽음과는 다릅니다. 세상 사람은 죽으면 무조건 슬픈 거죠. 절망이죠. 죽으면 끝이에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슬픔과 기쁨과 소망이 그 안에 다 들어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의 죽음은 슬픈 것만이 아니에요. 그 안에 부활의 소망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내가 죽거든 울지 말고 기뻐하면서 찬송가를 불러달라고 그렇게 유언을 남기고 가신 분도 있습니다. 이화여대 초대 학장이셨던 김활란 박사가 그런 분이죠. 1층에서 계단으로 2층 예배당에 올라오다 보면 프랭카드 하나를 제가 붙여놨어요. 돌아오는 4월 9일이 부활주일임을 알리는 프랭카드입니다. 아직 고난주간도 안 지냈고 성금요 기도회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부활주일 프랭카드를 걸었어요. 왜냐? 우리의 고난은 부활이 없는 고난이 아니고 부활의 소망을 안고 가는 고난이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의 고난과 다릅니다. 부활의 소망을 안고 있다라는 거죠. 그 안에 기쁨이 들어있어요. 고난주간은 사실 힘듭니다. 사실 고난주간은 지키는 분도 힘들고 안 지키시는 분도 힘들고, 사실 고난주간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고난주간이에요. 어떤 분은 오늘도 고난주간이라 생각하는데 말씀드린 대로 주일은 빠지는 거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고난주간인데, 고난주간은 사실 지키는 분도 힘들어요. 안 지키는 분도 괜히 힘듭니다. 마음이 좀 불편하죠. 고난주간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좀 불편해요. 그래서 음식을 먹을 때도 괜히 주님께 죄송스럽고 막 웃자니 조금 그렇고, 또 교회 분위기도 사실 좀 침체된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 고난은 말씀드린 대로 그 안에 부활의 소망이 들어있기 때문에 절망적인 그런 슬픔이 아닙니다. 절망적인 그런 고난이 아니죠. 비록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우리가 기쁨으로 이 고난주간을 잘 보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유영미 집사님 아들 김영규가 금년에 육군사관학교에 진학을 했죠. 육군사관학교 생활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반 대학을 가면은 자유롭잖아요.
아주 자유를 만끽하는 게 대학생활이잖아요. 그런데 육사생들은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래도 군대일 것이니까요. 자유도 제한되어 있고 훈련도 힘들고 규율도 지켜야 돼요. 그런데 합격하니까 엄청 기뻐하더라고요. 왜 그렇겠어요? 힘들고 자유도 제한되어 있고 분명히 훈련도 힘들 것이고 그런데도 엄청 기뻐해요. 왜냐하면 그 어려움만 통과하면 그 다음부터는 꽃길이거든요. 승리가 보장되어 있잖아요. 성공이 보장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우리의 고난이 그와 같다라는 거죠. 신앙생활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다라는 분은 진짜 신앙생활을 안 해보신 분이에요. 믿음으로 산다는 게 절대 쉽지 않습니다. 목사도 사실 믿음으로 산다는 게 쉽지 않은데 여러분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회사에 처음 취직해서 회식 자리에 가보세요. 부장님이 따라주는 그 술잔을 예수 믿는다고 거절하기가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타협하죠. 그런데 신앙은 타협하면 안 됩니다. 세상과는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한번 양보하기 시작하면 다른 것은 여러분 다 양보하셔도 돼요. 그러나 믿음은, 예수는 양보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한번 양보하면 또 양보하게 되고 또 양보하라고 세상이 계속 그렇게 됩니다. 어느 상인이 낙타를 몰고 장사를 하러 다니는데 한 번은 사막 한가운데서 야영을 하게 됐답니다. 사막이라는 게 낮에는 아주 뜨겁고 밤에는 기온이 확 떨어져서 엄청 춥거든요. 텐트를 치고 잠을 자려고 그러는데 한참 있으니까 낙타 이 녀석이 추운지 고개를 쑥 안으로, 텐트 안으로 내밀더래요. 그래서 야, 네가 얼마나 추우면 그러겠냐. 안쓰러워서 그냥 놔뒀대요. 그리고 잠이 들었어요. 한참 자다 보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 보니까 밖에 자기가 누워있는 겁니다. 낙타 요놈이 그냥 주인을 텐트 밖으로 밀어내버리고 <laughs> 자기가 그 안에 들어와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이 그런 겁니다. 한번 양보하면 더 양보하라고 그러고 더 양보하라고, 결국에는 우리가 신앙을 잃어버려요. 그러므로 다른 것은 타협해야 돼요. 다른 것은 다 양보하셔야 돼요. 하지만 예수만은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겁니다. 예수만은 여러분이 지키셔야 돼요. 그게 믿음이에요. 지킬 것을 지켜야 신앙입니다. 자신을 세상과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을 성도라고 합니다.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에요. 목사도 성도고 장로도 성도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이 다 성도예요. 거룩한 무리. 거룩이라는 것이 히브리어로 카도시라고 그러거든요. 칼로 딱 자르다라는 뜻이에요. 자르지 않는 사람은 거룩하지 않습니다. 자꾸 세상과 연결되어 있는, 세상의 타락한 문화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사람은 거룩할 수가 없어요. 카도시 잘라내야 돼요. 그래야 거룩해집니다. 잘라내면 낼수록 거룩해지는 거예요. 섞이면 섞일수록 거룩하지 않습니다. 세상과 구별되길 원합니다. 그래야 거룩해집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순간 거룩한 성도에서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신앙으로 사는 거 쉽지 않아요. 자기 십자가 가지고 예수님 따르는 거 누가 쉽다고 그래요? 성경 어디에 신앙생활이 쉽다고 그럽니까? 그런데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가고 있죠. 십자가의 길을 매일 싸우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자신과도 싸우고 세상과도 싸워야 됩니다. 그래도 기쁨으로 이 길을 가는 겁니다. 왜 그러는 것입니까? 무엇이 있기 때문이에요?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영광의 그날을 위해서 오늘 고난의 길을 기쁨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십자가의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길을 가고 있는 것이죠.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예수님은 3년 6개월 동안 공생애 기간을 사십니다. 하나님의 공적인 일을 한 기간이 3년이 아니고 3년 6개월이에요. 3년 6개월의 공생애 기간을 이제 마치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겁니다. 예루살렘 가까이 오셨을 때 두 제자를 보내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지금까지는 갈릴리에서 여기까지 오실 때는 걸어서 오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예루살렘을 눈앞에 두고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피곤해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편하게 가시려고 그런 거 아닙니다. 폼나게 가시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왜 그러셨죠? 스가랴 9장 9절에 성경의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려고 그렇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이루시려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스가랴 9장 9절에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한 말씀이 있잖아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뭘 타신다고요? 나귀를 타시나니 곧 나귀의 작은 것 나귀 새끼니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본문 읽어보면은 나귀와 나귀 새끼를 제자들이 끌고 와요. 예수님 뭘 타신다고요? 나귀 새끼를 타신다라는 거예요. 나귀 새끼를. 성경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520년 전에 스가랴 선지자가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것을 예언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 나귀는 정말 유명한 나귀죠. 하나님께서 적어도 500년 전에 예비해 놓으신 나귀니까요. 보통 나귀가 아니죠. 이 나귀가 누구예요? 바로 여러분입니다. 뒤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 나귀는 예수 믿는 우리를 말해요. 수많은 무리가 승리를 상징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흔들면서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환호했습니다. 예수님이 군사를 일으켜서 로마 군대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의 독립을 가져다 줄 그런 왕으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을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해방시키고 다윗 왕 때처럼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갖는 그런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보지 못한 게 있어요. 예수님은 뭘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셨다고요? 나귀 새끼입니다. 전쟁 때는 왕들이 말을 타고 평화의 때는 나귀를 타시죠. 예수님은 나귀를 타셨어요. 앞으로 전쟁이 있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전쟁이 아닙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셨어요. 총과 칼로 승리하신 것이 아니고 사랑과 평화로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가정에서 총과 칼로 승리하지 마시고 뭘로 승리해야 된다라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사랑으로. 총과 칼로는 절대 남편 못 이깁니다. 제가 남편이니까 잘 아는데 절대 총과 칼로는 저를 못 이길 거예요. 저희 아내가. 뭘로만 이길 수 있어요? 사랑으로만 이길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아내 되신 분들 총과 칼로 이겨보려고 작정하고 <laughs> 계시면 내려놓으세요. 못 이깁니다. 무엇으로 이길 수 있어요? 사랑으로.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기셨잖아요. 사랑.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람들이 예수님이 체포되는 것을 봐요.
강력한 힘을 가진 왕인 줄 알았는데 소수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형편없이 약한 모습을 봤습니다. 맥없이 끌려가는 예수님을 본 거예요. 이걸 보고 사람들이 분노했습니다. 자신들이 생각하는 왕이 아니라는데 분노했어요. 기대한 것에 미치지 못하니까 분노했습니다. 종려나무를 가지를 흔들면서 환호했던 그 환호성, 그 호산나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외침으로 바뀝니다. 내 입맛대로 신앙생활하는 분은 바뀝니다. 변하게 돼 있어요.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믿음 생활하고 있는 분은 변하게 되어 있어요. 변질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하고 싶은 사람들, 그 신앙 아닙니다. 신앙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죽음의 길이잖아요. 십자가의 길이지 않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뭐라고 기도해요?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믿음입니다. 하기 싫어도 하나님이 하라 하면 하는 것이 믿음이죠. 가기 싫어도 하나님이 가라 하니까 가는 것이 믿음이에요. 누가 죽으러 가고 싶겠어요? 예수님인들 지금 죽으러 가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가라 하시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피하고 싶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하라 하시니까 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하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하기 싫어도 하나님이 하라 하면 하는 것이 순종이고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죽음의 길이에요. 이 길 끝에는 골고다 언덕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배반의 길입니다. 그곳에는 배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제자 가룟 유다의 배반, 베드로의 배반, 다른 제자들의 배반이 그곳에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배반을 당해보신 분은 진짜 배신당한 것만큼 힘든 게 없다고 그래요. 다른 것은 다 잊어도 배신당한 것은 잘 안 잊어요.
반면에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부활의 길이고 소망의 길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 뒤에 예수님의 부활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반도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우리 예수님의 충성과 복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끝까지 충성했어요. 죽기까지 복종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셨죠. 이 예수님이 지금도 여러분을 사랑하시는데 죽기까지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당신의 목숨을 버리기까지 사랑하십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등에 태운 나귀 새끼를 생각을 해봤어요. 이 나귀 새끼가 어느 날 갑자기 낯선 사람이 와서 끌고 가는 겁니다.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생전 처음으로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는 이 나귀 새끼가 아직 자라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그의 등에 탔을 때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그런데도 나귀 새끼는 순종합니다. 묵묵히 예수님을 등에 태우고 고개를 숙인 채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이 나귀 새끼 앞에 나뭇가지를 꺾어서 놓고 나귀 새끼 등에 자신들의 겉옷을 펼치고 그리고 열렬하게 종려나무 가지를 꺾으면서 환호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환호했지만 그 환호에 누가 함께 있는 거예요? 나귀 새끼도 그 영광 중에 있었던 거죠. 순종했기 때문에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등에 태우고 모시고 갈 수 있었어요. 성경은 이 나귀 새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34장 20절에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처음 태어난 것은 무조건 하나님께 다 바쳐야 했어요. 나귀도 태어나면 하나님께 바쳐야 돼요. 그런데 나귀는 부정한 짐승이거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직접 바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뭘로 대신해서 바치라고요? 어린 양으로. 그렇게 안 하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목을 꺾어서 죽이라. 그러니까 이 나귀는 어린 양이 없으면 목이 꺾어서 죽는 겁니다. 여기서 어린 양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그러면 나귀 새끼는 누굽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이미 여러분을 예수님과 함께할 나귀 새끼로 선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나귀 새끼는 보통 나귀 새끼가 아니에요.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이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 500년도 훨씬 넘었을 때, 전이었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 나귀거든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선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죽음으로 살아난 그 나귀입니다. 예수님을 등에 태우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시는 그런 나귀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입니다. 나귀는 예수님을 자신의 등에 태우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갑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람을 등에 태워봤습니다. 그래도 묵묵히 예수님을 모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 결과 수많은 무리들의 환호를 온몸에 받았어요. 그 누구도 받아본 적이 없는 영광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등에 태울 때, 예수님과 함께 할 때 하늘나라 천군 천사까지도 부러워하며 여러분을 환영하는 그런 놀라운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천국에 들어갈 때 하늘나라에서 황금종이 울린다고 그러잖아요. 찬송가에. 여러분의 등에 예수님을 모셨습니까? 예수님을 모셔야 됩니다. 이번 한 주 고난주간에 예수님이 가신 고난의 길을 여러분도 묵묵히 순종함으로 복종함으로 따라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등에 태우고 묵묵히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갔던 나귀 새끼처럼 저희도 오직 주님만 모시고 영원한 저 천국 갈 때까지 함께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떠나지 마시고 임마누엘 하여 주옵소서. 고난주간 동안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 가신 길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소망으로 모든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